대한민국에서 6차선 도로와 4차선 도로를 접한 혁신도시 내 택지가 평당 300만원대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믿기 힘든 놀라운 매물의 주인이 될 기회를 얻으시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소문난 정직과 성실함, 더 좋은 부동산의 하늘을 날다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 전국의 10개 혁신도시 중 경남 지역에서 선정된 진주혁신도시 내 토지를 소개합니다. 혁신도시란 이전 공공기관을 수용하여 기업, 대학, 연구소, 공공기관 등의 기관이 서로 긴밀하게 협력할 수 있는 여건과 수준 높은 주거, 교육, 문화 등의 정주 환경을 갖추도록 개발하는 미래형 도시를 말합니다. 이중 진주혁신도시는 약 400만 제곱미터의 면적의 산업지원거점 도시를 육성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그중 혁신 클러스터 용지로 분양된 토지로서 매우 저렴한 가격에 최고의 위치를 자랑합니다. 먼저 주변의 입지를 분석해봅니다. 주변 입지는 그야말로 가격 상승의 최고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인근 15분 거리에 83만 제곱미터의 우주항공국 가산단이 25년 11월 준공이 완료되어 기업들 입주가 시작되었습니다. 경남서부의료원과 우주환경시험시설의 입주가 확정됐으며 인근 사천시의 우주항공청이 유치되었고 지난달에는 한화에어로다이내믹스와 투자 협약을 체결하여 진주시의 산업 활성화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5분 거리에 8만 6천 제곱미터의 복합 여객자동차 터미널이 26년까지 부지 조성공사의 한창입니다. 최근 터미널 부지 주변 상업용지를 평당 2천만 원에 분양 중인데 곧 완판된다는 현지 소식도 들립니다. 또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면 최고의 메리트가 아니죠. 토지 바로 길 건너편으로 공공기관 2차 이전 항공국 가산단 기업 유치를 대비한 공공부지 확보를 목적으로 진주 문산 공공주택지구 약 140만 8천 제곱미터, 진주혁신도시의 3분의 1에 달하는 면적의 개발도 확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한국토지주택공사, 국방기술품질원, 국방기술진흥연구소, 국토안전관리원, 주택관리공단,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한국남동발전, 한국세라믹기술원, 한국승강기안전공단, 한국저작권위원회 등 10개의 공기업이 이전을 마친 상태입니다. 이외에도 진주 IC까지 차량 5분 거리의 진주 KTX 역사까지도 10분 이내 도착 가능합니다. 토지 앞에 6차선 메인도로는 경남 우주항공 국가산단까지 이어지는 진주혁신도시와 사천을 잇는 중심 교통축입니다. 이렇게 주변의 수많은 개발호재와 뛰어난 입지로 인해 같은 클러스터 내 토지가 최근 두 필지나 거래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호재가 뒤섞인 토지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도 이 토지의 매매가는 평당 300만원대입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주목해주세요. 이제부터 토지의 개별 정보를 확인합니다. 이제 해당 토지의 내역을 살펴봅니다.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준주거지로서 전면 6차선 도로, 후면 4차선 도로를 직접 접하고 있으며 전체 면적 4006.3제곱미터, 약 1212평입니다. 건폐율 60%, 용적률 300%로 전시장, 종합병원 등의 의료시설, 교육연구시설, 공공업무시설, 창고, 지식산업센터, 창업보육센터 등의 다양한 용도의 건축이 가능한 부지입니다. 같은 클러스터 내 진주혁신도시의 상징인 윙스타워와 진주한일병원이 운영 중이며 최근 두 필지도 계약이 되어 건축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놀라운 입지와 호재로 둘러싸인 토지가 평당 350만원이라는 놀라운 금액에 나왔습니다. 토탈 총 42억 4천만원입니다. 매입을 원하실 경우 금융권을 통하여 약 60%의 대출도 가능합니다. 이 모든 토지를 가져가시는데 필요한 실제 금액은 20억도 되지 않는다니 놀랍지 않으신가요? 신중하되 결단은 빨라야 합니다. 이미 제가 자료를 준비하고 영상을 만드는 사이 소문을 듣고 접촉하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모든 호재들이 다 이뤄진 3년 5년 뒤 저 토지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부동산은 미래 가치를 현재에 투영시킬 줄 아는 사람만이 돈을 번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가격, 세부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해두시면 좋은 매물 정보를 누구보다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